자, 이제 부동산 공시제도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부동산 공시제도인데요. 자, 우리가 자, 부동산은요. 자, 뭘 부동산이라 그러느냐 말입니다. 참고로 객관식은요, 정확해야 됩니다. 주관식은요, 전체적인 내용을 알기를 요구하는 게 주관식이에요. 객관식은요, 많은 내용을 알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작더라도 정확히 알기를 요구합니다. 뭐는 뭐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자, 부동산이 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부동산이 뭐예요? 그러면은요, 여러분 부동산이 뭐냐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아마 뭐 토지, 건물 그런 거, 뭐 그거, 땅, 뭐 이런 떠오를 겁니다. 자, 그건 일반인이 하는 얘기고. 자, 부동산이 뭐냐라고 하면은요. 자, 민법 시간에 부동산이 뭡니까? 라고 하면 토지와 그 정착물이라고 해야 돼요. 그런데 공시법 시간에 부동산이 뭐냐면 토지와 건물이라고 딱 끊어야 됩니다. 토지와 건물이 부동산입니다. 자, 공시다 말입니다. 자, 공시는 뭐냐 말입니다. 한자로는 요렇게 씁니다. 자, 요렇게 쓰는데 공시가 뭡니까? 라고 하면은요. 자, 특정 사항을 외부에 알린다. 알린다. 이거를 공시라고 합니다. 그럼 부동산 공시가 뭐예요? 토지와 건물에 관한 어떤 특정 사항을 외부에 알리는 제도다 말입니다. 그럼 토지와 건물에 관한 특정 사항을 외부에 알리는 제도인데, 그럼 여기서 다시 문제가 되는 것이 특정 사항, 요게 구체적으로 뭔데, 이 문제는요, 대상의 측면으로 분석되고요. 알린다 그러면 어떻게 알릴 것이냐, 요 방법이 문제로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알릴 것이냐와 어떻게 알릴 것이냐, 요 두 가지 측면으로 분석이 되는데, 무엇을 알릴 것이냐는요, 토지와 건물에 관한 사실관계와 권리관계를 외부에 알린다 그럽니다. 자, 사실관계와 권리관계를 외부에 알리는데, 자, 모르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단어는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사실관계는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부동산 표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부동산 표시를 사실관계라 그럽니다. 자, 부동산 표시를 사실관계라 그런다. 자, 부동산 표시가 또 뭘까요? 부동산이 뭐였어요? 토지, 건물. 표시가 뭘까요? 자, 표시라는 글자가 가지는 법률적 의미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여러분이 옛날에 학교 다닐 때요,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영어 단어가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죠. 그럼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인다면 이 단어가 이 문장에서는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그게 정확해야만이 독해가 정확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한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인단 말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입니까? 표시한다 무슨 뜻이냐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자, 지정한다, 특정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자, 여기 두 개 책에 있습니다. 자, 표시하세요. 그러면 아, 요거 이렇게 체크한다, 지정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다 말입니다. 그러면은 공시법 시간에 표시라는 단어는요, 무조건 요 뜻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표시, 표시라는 글자가 가지는 법률적 의미는요, 특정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표시가 뭐예요? 부동산을 특정하는 것. 사실관계는 부동산 표시라 그랬죠. 그럼 사실관계는 어떤 내용들이냐? 부동산을 특정하는 내용들을 사실관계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특정하는 내용이다. 그럼 부동산, 근데 부동산이 뭐였어요? 토지 건물이었죠. 토지 건물. 그럼 부동산 표시는 토지를 특정하는 토지 표시와 건물을 특정하는 건물 표시 두 가지로 나눠지겠네요. 그죠? 그럼 토지 표시, 토지를 특정하는 내용은 구체적으로 뭘까? 이런 거를 토지 표시라 그럽니다. 자, 이런 걸로 토지 표시라 그러는데, 자, 처음입니다. 처음이기 때문에 이런 단어 하나하나 설명합니다. 자, 소재, 소재는요, 행정구역 명칭 중에서 동까지를 소재라 그럽니다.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사동, 동까지가 소재입니다. 경기도 연천군 무슨 면 무슨 리, 거기까지가 소재입니다. 리, 동까지가 소재예요. 자, 지번, 지번은 뭐냐? 자, 참고로 여러분들이 어떤 단어가 나왔을 때 모르겠다 말입니다. 모르겠다 그러면요, 무조건 끊으시면 됩니다. 자, 지번이 뭡니까? 라고 한다면은요, 이렇게 끊으면 돼요. 토지 번호. 토지 번호가 지번입니다. 땅지자예요, 번호예요. 토지 번호가 지번이에요. 자, 그리고 지목, 모르겠다. 땅지자, 목적, 토지 목적이 지목입니다. 토지 목적은 지목인데 이 토지는 어떻게 쓸 것이냐 라고 목적을 정하는데 그 목적이 용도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 토지 용도에 따라 지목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면적은 토지 크기겠죠. 토지 크기고, 자, 경계 또는 좌표인데 경계가 가지는 법률적 의미는 토지 외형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토지 외형, 토지 외형의 경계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처음이니까 이런 얘기 해놓는 거예요. 다음에 이런 얘기는 합니다. 자, 여러분의 책을 봤을 때 어떤 단어가 여러 개 나열되고 있습니다. 단어가 여러 개 나열되는데 어떤 단어는 뭐 밑에 점, 밑에 점, 밑에 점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단어를 나열할 때는 뭐 하고 중간점 찍고 뭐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단어를 나열할 때 어떤 단어 쓰고 그걸 갈로 묶어서 단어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다 의미가 달라요. 밑에 점을 찍을 때는요, 이 전과 후가 독립적 의미를 가질 때는 밑에 점을 찍어요. 중간점을 찍을 때는요, 이 점의 앞과 뒤가 묶어서 하나의 의미를 가질 때는 중간점을 찍어요. 그리고 갈로 묶는 거는요, 갈로 밖과 갈로 안이 같은 의미를 가질 때는 갈로를 묶어요. 이거를 글자로 표현하면은요, 요거는 뭐, 밑, 뭐, 요렇게 표현한 겁니다. 요거는요, 뭐 또는 뭐, 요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단어를 적을 때 이런 것들은 다 다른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런데 경계하고 좌표는요, 요 밑에 갈로 묶어놨잖아요. 그죠? 갈로 묶었다는 얘기는 경계와 좌표가 같은 의미를 가진단 말입니다. 그럼 경계가 어떤 의미입니까? 토지 외형이라는 의미죠. 자, 지적도는 도면에 요렇게 경계가 잡혔습니다. 경계가 요렇게 돼서요, 땅 모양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지적도의 도면에 그림을 요래 그려놨어요. 땅 모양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지 뭐. 그죠? 경계를 보니까 땅 모양 알겠죠, 그죠? 그럼 좌표는 경계와 같은 의미다. 그럼 좌표는 어떤 의미? 토지 외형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무슨 얘기냐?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좌표를 볼게요. 좌표를요. 제가 여러분들 4개 드려볼게요. 자, 1, 1, 1, 3, 1, 3, 3, 1, 3. 이렇게 좌표 4개 적게요. 그럼 요 4개의 좌표가 가지는 도형의 모양은 어떤 모양일까요? 4개니까 꼭지점은 4개겠죠. 이거를 표시하면 이게 되잖아요. 자, 우리가 초등학교 산수시험 갑니다. X입니다. Y입니다. 자, 1, 2, 3, 4. 1, 2, 3, 4. 자, 요 점이 1, 1. 요 점은 1, 3. 요 점은 3, 1. 요 점은 3, 3. 요래 되잖아요. 요 4개 좌표잖아요. 그죠? 그럼 좌표 4개가 딱 나오면 가로변에 2, 세로변에 2가 되는 정사각형이잖아요. 그럼 좌표 4개가 나오니까 도형의 모양이 나오죠. 토지 외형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경계도 토지 외형입니다. 좌표도 토지 외형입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 가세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 갑니다. 반대로 가볼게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토지 외형을 나타내는 방법은 경계로 나타내는 방법과 좌표로 나타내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경계로 나타내는 방법과 좌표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얘기는, 그럼 경계로서 외형을 나타내는 지역이 따로 있을 것이고 좌표로서 외형을 나타내는 지역이 따로 있겠지. 이 얘기죠. 그럼 지역이 따로 있다. 그럼 시험 문제는 뭘까? 요렇게 읽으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읽으면 됩니다. 요런 지역은 경계로서 외형을 나타낸다. 요런 지역은 좌표로서 외형을 나타낸다. 거짓말은 요렇게 크로스로 가버리면 틀려버리죠. 동그란 거니까 요런 지역은 좌표로서 외형 나타나면 틀려버리지. 요런 지역은 경계로서 외형 나타나면 틀려버리지. 시험 문제 별거 없습니다. 그렇게 내는 게 시험 문제다 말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매치는 지역을 갖다 붙이는 거는, 매치시키는 거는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여러분의 지금 시점에서는요, 자, 경계도 토지 외형이고 좌표도 토지 외형이다. 토지 외형을 나타내는 방법은 경계, 좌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여기까지는 해놓자 말입니다. 자, 다 외웁니다. 뭘 외우느냐? 여러분 일단 이거부터 외우셔야 돼요. 지목은 뭐지? 아, 토지 용도에 따라 결정되는 거. 용도. 자, 그리고 경계도 토지 외형이다. 좌표도 토지 외형이다. 이런 거 외우셔야 되고, 그리고 토지 표시는 뭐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다. 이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은 토지 표시는 요겁니다라고 설명해요. 다음 주에는 제가 뭐라고 하느냐? 토지 표시는 이래 출발합니다. 표시는 어쩌고 저쩌고 이래 설명한단 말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요거 설명해요. 그럼 다음 주에 요거 설명인데 여러분의 토지 표시가 뭔지 안 외워져 있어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설명하는데 이거 안 외워져 있어 버리면은요, 자, 이거 생각해내고 책 찾아보는데 5초가 걸렸단 말입니다. 그럼 5초가 걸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제가 설명하는 속도하고 여러분이 이해하는 속도의 시간적 갭이 5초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요거 설명합니다. 그럼 요거 설명했는데 요거 5초 생각하고 요거 5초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럼 제가 설명하는 속도와 여러분이 이해하는 속도의 시간적 갭이 10초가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 주에 네 4주 차이 갑니다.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설명한다면 또 5초 생겨버리죠. 그러면 15초가 걸려버립니까? 15초 걸려가지고 이해하면 다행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게 안 외워져 있어 버리면 어떤 얘기 되어버렸냐? 내 4주차 가버리면은요, 이런 얘기합니다. 못 알아듣겠다 이런 얘기합니다. 이런 단어가 안 외워져 있어 버리면 못 알아듣겠다 그럽니다. 못 알아듣겠습니다. 왜 못 알아듣는 거예요? 왜 못 알아듣는 겁니까? 단어 뜻이 안 외워져 있어서 못 알아듣는 겁니다. 단어 뜻이 안 외워져 있어서 못 알아듣는 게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요, 나중에 못 알아듣겠다라고 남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단어 뜻을 안 이어서 못 알아듣겠다는 얘기는 절대로 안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말 빨라서 못 알아듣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말 빨라서 못 알아듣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왜? 요 단어 말하고 여러분의 생각할 시간 5초를 제가 안 주거든요. 요 단어 말하고 나서 요 생각 시간 안 주거든요. 그러면은 요 단어 말하고 나서 생각 시간 5초 주고, 그 다음에 요 단어 말하고 또 생각 시간 5초 주고, 또 요 단어 말하고 나서 생각 시간 5초 주고, 이렇게 시간을 주면은 다 알아듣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5초씩 시간 주면서 설명해야 되겠습니까?